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초막이나 궁궐이나 어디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산다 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사십시다. 찬양팀 찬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애플의 CEO 스티브 잡스가 췌장암에 걸려서 투병 생활을 하다가 향년 나이 56세를 향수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참 짧은 인생이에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다 두고 가야 했을 것입니다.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문화혁명을 그분이 주도했고요. 또 인간과 이 기계라고 하는 것의 소통 방식에 일대 변화를 일으킨 정말 엄청난 업적을 남긴 거죠. 그런데 이 잡스의 삶이 변화되는 결정적인 기회가 있었다 그럽니다. 17살 시절에 한 경구를 접하게 되었는데요. 그 내용은 이런 내용이에요. 매일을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살아간다면 어느 날 분명하게 올바른 길에 서 있는 당신 자신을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경구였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이 문장을 대하고 난 다음에 39년 동안 매일 아침 거울을 바라보면서 자신에게 물었다고 그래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일을 할 것인가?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지금부터 하려고 하는 이 일을 할 것인가? 하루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면서 집중력을 가지고 이렇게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 스티브 잡스는 결국 그의 하루인 오늘이 모아져서 모아져서 자신의 위대한 삶을 이렇게 이루게 되었다라고 그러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모아지면 내 인생의 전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유다의 그 탈무드에 오늘 최초의 날이자 최후의 날이다. 내게 남아있는 날 가운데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다. 이런 말이 탈무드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이라고 하는 이 날 외에 확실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만 우리에게 그냥 확실한 날이에요. 내일은 우리에게 올지 않을지 모르는 미래에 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서 사십시다. 그것이 모아지면 내 일생 인생이 되는 거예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이 자꾸 점철되어진 그런 인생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늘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남들은 내일이 있어서 살 수 있어도 오늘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면 내일은 내 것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누릴 수 있는 시간, 이것은 내일인 거죠. 오늘은 가장 소중한 시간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그러한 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지나가 버려 되돌릴 수 없는 그러한 시간에 기억에 사로잡혀 있는 채 살거나 아직 오지도 아니한 그 내일의 시간을 바라다 보면서 미리 불안해할 때가 있어요. 과거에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 오늘 내가 평안할 수 있을까? 내일이라고 하는 시간이 정말 또 과거와 같은 시간이 되면 어떻게 할까 하고 이렇게 불안해하는 것이 우리가 그 염려와 근심을 땡겨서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땡겨서. 그래서 행복이 저편 어딘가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을 그냥 헛되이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아요. 내일이면 즐겁겠지, 내일이면 행복하겠지. 그러면서 오늘은 그냥 그럭저럭 보내고요. 내일이면 더 좋은 시간이 오겠지. 오늘이라고 하는 이 귀한 시간을 헛되이 보내면서 내일이 아직 오지도 않은 그 시간을 바라보면서 행복을 꿈꾼다는 것은 인간의 어리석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모아져서 미래가 되고 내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이라고 하는 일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하는 것이죠. 신앙의 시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여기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인의 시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오늘 여기 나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모름지기 건강한 그리스도인들은 오늘을 의미 있게 보내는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내가 해야 할 일을 분명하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오늘 몇 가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조심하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조심하라. 이 극작가 우디 앨런의 갓, 신이라고 하는 연극 제목인데 극장에 올려졌습니다. 연극 중간 부분에 제우스 신이 어려움에 빠진 인간을 구하기 위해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그 장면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장면을 연기하던 이 배우가 천정에서 와이어를 메고 내려오다가 와이어가 목에 감기면서 죽는 사고가 발생을 했어요. 관객들과 배우들은 그 장면을 보고 어쩔 줄 몰라 하고 당황해하면서 우왕좌왕했습니다. 그때 제우스 신의 상대 역을 맡은 배우가 급한 나머지 각본을 무시합니다. 그리고 신은 죽었습니다. 이제 모든 연극은 끝났습니다. 왜냐하면 제우스 신의 역할을 맡고 그 와이어를 타고 내려오던 그 배우가 죽었으니까 순간적으로 재치있게 자기 자신이 각본에도 없는 대사를 황급하게 외치고 그리고 막이 내려졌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황급한 상황에 빠지게 되면 우리 인생은 각본을 무시하고 창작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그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내 뜻대로 계획대로 생각대로 안 됐다라고 할 때 그때는 어떻게 할 거예요? 계획에도 없고 생각에도 없었던 그 일이 환경적으로 내가 맞닥뜨려지게 됐는데 그때는 각본 없이 해야 되잖아요. 각본 없이. 각본 없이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생각되어지면 그 환경에 맞춰서 뭔가 내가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본문 12절을 한번 볼까요? 오늘 본문 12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떨어질까 뭐하래요? 조심하라. 내가 어떠한 환경 때문에 내 마음속에서 생각지도 아니하는 그 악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내가 본래는 그 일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품지 않았는데 이 일이 환경적으로 맞닥뜨려지게 되니까 갑자기 내 마음속에 화가, 악한 마음이, 악한 생각이 떠오르니까 그 순간 어떻게 돼요? 하나님에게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조심하라는 거예요. 환경에 어떤 상황이 와도 오늘 내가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가운데 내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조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히브리서 기자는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광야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중간에 어려운 환경, 고난을 만나니까 그들 마음속에 악한 생각이 들어오면서 하나님께서 떨어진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광야가 어딥니까? 우리 인생길이에요. 우리 인생길. 내가 인생길을 가는 과정 속에서 어려움에 직면할 때 내 마음속에 생각지도 않는 악한 생각들이 들어오게 되어질까 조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신앙의 사람이 아닌 것처럼 할 수도 있어. 악한 그 생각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게 행동하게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뜻이. 그래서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의 각본을 바꿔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각본을 쓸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이에요. 시내산에 올라간 뒤에 소식이 없는 모세를 기다리다가 각본에 없는 행동들을 하잖아요. 그들은 모세를 기다리다 지칩니다. 원래 각본을 무시하고 너희들은 내가 올 때까지 기다려라. 그 기다림에 40일이 지나도 안 오니, 40일이 차가는데도 안 오니 그들의 생각이 악한 마음이 들어와요. 아론으로 하여금 새로운 각본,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금송아지를 만들어 달라. 그것은 홍해 길을 통과하게 해서 여기에 들어오게 하신 그 하나님에 대한 형상을 우리가 만들자. 그런데 금을 던져서 만든 것이 송아지 형상이었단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래. 그리고 창화하면서 떠들고 난리가 났습니다. 이것이 각본에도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악한 모습들이었거든요. 그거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게 됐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어찌 이스라엘 민족만의 이야기겠습니까? 사람들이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를 다니고 성경 공부도 했는데 도대체 왜 내 삶의 모습이 이 모양이야? 라고 한탄할 때가 있단 말이거든요. 도대체 믿음에 주는 유익이 무엇이냐? 불만이 터져 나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그럴 때마다 내 생각대로 살 거야 하는 이런 마음이 악하게 우리 마음속에 파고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당시 성도들의 이런 욕망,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약속하여서 주신 이 각본을 마음대로 바꿔버리고 싶어하는 그 욕구를 조심할 것이요. 그래서 조심하라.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평생에 섬기면서 왔는데 이 환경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떨어져 나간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러니까 안 떨어지려고 조심해야 돼요. 당시 기독교에 대해 박해까지 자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각본을 따르기에 성도들이 너무 지쳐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내 환경적으로 삶 속에 밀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앙하는 우리의 믿음의 각본이 달라지면 안 돼요. 뒤집고 내 생각대로 가버리면 안 돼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각본대로 갔잖아요. 고난이 왔지만 십자가의 죽음이 직면했지만 주님은 각본을 바꾸지 않으셔요. 마태복음 26장 38절을 한번 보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있으라 이렇게 하시고 라고 했어요. 죽음이 다가오는데 고민 안 할 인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육신의 몸을 짊어지고 계셨기 때문에 그 시시각각 다가오는 십자가 때문에 고민하고 슬퍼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향한 십자가의 죽음이 다가오는 것을 아시고 매우 고민하고 슬퍼하여서 내가 죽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6장의 39절 말씀에 보면 조금 나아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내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안 바꿉니다. 죽음이 와도 안 바꿉니다. 신앙의 길에서 바꾸지 않습니다. 아버지의 말씀 앞에서 자신의 생각대로 바꾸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도 바꾸지 맙시다. 그런데 이게 힘들단 말이에요. 죽게 된 상황이 올 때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가지신지라 고민하고 슬퍼하잖아요. 하지만 끝까지 아버지의 뜻대로 가셨기 때문에 부활이 있었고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안에 앉으실 수 있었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려고 하는 이 마음이 우리 속에 악하게 들어온다 그랬으니까 그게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러다 내 믿음을 잊어버린다. 아, 이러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다. 이렇게 생각을 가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라 그랬어요? 서로 피차 권면하라. 그래서 서로 피차 권면하라. 그래요. 하나님에게서 떨어질 만한 환경이 오면 우리는 악한 생각을 품고 인간의 계획대로 본래 각본이 아닌 그 길로 가려고 많이 하니까 때로는 슬퍼하고 고통스럽고 번민하고 죽을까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피차 서로 권면해 줘야 돼요. 아멘.
아멘.
서로 피차 권면해 줘. 이럴 때 미국의 한 빌딩에 여러 의사들이 함께 그렇게 병원을 개업해내요. 요즘에 우리 한국도 그러더라고요. 네, 병원을 자기 혼자 개업을 하지 않고 팀으로 이루어가지고 무슨 뭐 치과도 있고 뭐 안과도 있고 내과도 있고 뭐 외과도 있고 같이 여러 칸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종합병원처럼 그렇게 소규모 병원도 한 대가 생겨났어요. 그렇듯이 이 미국의 한 빌딩에도 여러 의사들이 함께 그 병원을 개업을 했는데 유대인들 의사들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었다 그래요. 비유대계 의사들이 그곳에 들어왔다가 유대인들에게 치여가지고 얼마 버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의 여자 의사분이 계셨는데 자신을 괴롭히는 유대인 의사들이 행동을 보면서 개의치 않고 자기 일에 충실했습니다. 그녀의 병원은 항상 환자들이 넘쳐났다고 그래요. 수많은 환자가 여의사에게 치료를 받기 위해서 몇 개월씩 기다리다가 와서 치료를 받는다고 그래요. 그녀는 환자들을 위해서 치료를 다 해주고 난 후에 환자가 몰랐던 문제까지 그의 병이 있는 부분들을 찾아내서 덤으로 해결을 해줬다 그래요. 그러니까 좋은 의사다 하는 이러한 소문이 금방 다 퍼졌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여의사는 유대인 의사들에게 대해서도 전혀 불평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들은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잖아요. 그렇게 말을 했다고 그럽니다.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누군가가 그 사람들 때문에 아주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올 때 이런 부분을 좋게 얘기하면서 그 사람도 좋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을 칭찬하는 사람 되십시다.
아멘.
여러분, 성공하는 사람들은 불평이 적습니다. 완고한 마음을 갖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마태복음 11장 29절 30절에 한번 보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다, 겸손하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 온유한 마음을 갖고 겸손하게 살면요, 마음에 평안이 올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의 멍에는 쉽고 주님의 짐은 가볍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마태복음 5장 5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해요. 마태복음 5장 5절에 보면 온유한 자는 뭐가 있다? 복이 있다. 왜요? 땅을 기업으로 받게 될 것이니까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온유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기업을 많이 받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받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 13절을 보세요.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예. 요즘에 다리 난간에 높이를 이렇게 쌓고 하는 이유가 길 가다가 에이 죽어버리자 하고 뛰어내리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교각의 높이를 이렇게 하고 방지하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요. 그만큼 우리의 삶이 녹록하지 못한 것이죠. 우리 환경이 죽고 싶을 만큼 힘들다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우리 곁에 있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피차 권면하면서 그러지 마, 또 좋을 때도 오지 않겠어? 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분의 마음의 생각을 돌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피차 권면하자. 여기서 완고라고 하는 이 말을 사전에 보니까 개역성경에는 강팍하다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어요. 완고는 강팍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헬라어 스클레니노라고 하는 뜻인데요. 스클레니노. 이 뜻은 굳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이, 우리가 간이 굳어지면 어떻게 되죠?
간경.
간경화 오면서 결국은 고통받다 죽어요. 그러면 우리 마음도 굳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네. 강팍해지는, 강팍해져. 어떤 말을 해도 들리지 않습니다. 누가 권면을 해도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이게 굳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완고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참 무서운 거예요. 강팍하다. 그러니까 완고해지면 결국은 관계가 깨져요. 부부 안에도 어느 한 사람 마음이 굳어지면요, 그 한쪽이 아무리 미안하다 사과를 해도 잘 안 엽니다. 열려지진 않아요. 그러다가 서로 치고받고 터지고 그렇게 맙니다. 완고한 마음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입에서 뭐가 나오냐? 원망, 불평만 나오는 거예요. 미워하고 자기 자신이 강한 척만 합니다. 가시가 돋친 말을 서슴없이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굳어있는 사람을 가까이 하면 위험해요. 언제 분노를 일으켜 다툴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 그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완고해지고 마음이 굳어지는 사람들을 대하는 이 사람도 참 인내의 한계가 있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가진 인간성의 한계. 비록 성도였으나, 비록 그가 교회 직분을 가졌으나 하나님의 자녀됨에도 한계가 보여지게 돼요. 완고해지면. 그러므로 완고해짐을 피하고 온유한 마음을 가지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아멘.
그 사람이 이 땅의 기업의 복을 받게 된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온유해야, 온유해야, 겸손해야. 그래서 내 일이 잘 풀리려면 마음의 강팍함을 풀어야 돼요.
이사야서 48장 4절을 보니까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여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노치다. 마음이 굳어지면요, 이마가 뻣뻣해지고 굳습니다. 얼굴이 굳습니다. 에스겔 3장 7절을 보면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네, 마음이 굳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결국 얼굴이 굳거나 마음이 굳게 닫히면 사단의 종으로 쓰임받게 돼요. 그러므로 심령이 굳어지지 않도록 서로 기도로 권고하고 완고함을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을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붙잡아라 그랬어요. 확실한 것을 붙잡아야 돼요. 영국의 수상 윈스턴 처칠은 1943년에 전시에 내각을 수립했습니다. 독일군 비행기가 하루에 1000여 대씩 런던을 폭격할 때 하루에 18시간씩 근무를 하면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는 전쟁 중에 BBC 방송을 통해서 전쟁에 이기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땀과 피와 눈물밖에 바칠 것이 없습니다 라고 호소를 했다고 그래요. 이 방송을 들은 영국군은 3일밖에 먹을 수 없었던 양식을 가지고 보름이나 견디면서 싸워서 마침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그러죠. 전쟁 후에 은퇴한 처칠경이 모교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단 위에 올라갔습니다. 교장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정말 선배이지만 정말 훌륭한 분이잖아요. 자기 학교에 와서 학생들에게 뭔가 권고의 말을 해줄 터이니까 학생들에게 여러분의 선배이신 처칠경이 말씀하실 때 한마디도 빼지 말고 모두 받아 적어, 이렇게 당부를 했다고 그러죠. 근데 처칠은 강단에 서서 두꺼운 안경 너머로 학생들을 한참 응시하더니 결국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마시오. 결코, 결코. 그리고는 지팡이를 짚고 단상에서 내려왔다고 그럽니다. 적을 말이 없잖아요. 너무도 짧은 강연. 결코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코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확신했던 것을 붙잡아야 돼요. 오늘 본문 14절에 보니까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하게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시작할 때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는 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에 참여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처음 신앙 할 때의 모습 우리가 기억하고 변절이 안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먹는 것이든 소장품이든 무엇이든 변질되면 버려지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신앙이 변절되면요, 버려져요. 하나님께서 떨어져 나가게 돼요. 사무엘상 15장 11절에 보니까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됐거든요. 사무엘상 15장 23절에 보니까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옛사람들은 정성스러운 삶의 비결을 택선고집이라고 하는 말로 정의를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아름다운 삶의 길을 선택한 후에는 흔들림 없이 꼭 그것을 붙잡아라, 이런 얘기거든요. 퇴계 이황은 다른 말로 표현하기를 거경궁리 주일무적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은 마음을 늘 깨어있는 상태에 두고 이리저리 옮기지 말라, 이런 뜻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었으니 세상에 둘까, 내 생각대로 둘까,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을 실천하지 않고는 결코 믿음이 자라는 법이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해방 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60만이 나왔는데 믿음을 지킨 사람은 많지 않았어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 그들만이 약속의 가나안 땅을 소유했다 그랬죠. 신앙생활에 확신과 인내가 있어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역대상의 21장 13절 14절에 보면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7만 명이었다라고 했거든요. 결국 다윗도 이 사탄에게 속습니다. 역대상 21장 10절 12절에 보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놓으리라. 그 중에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라고 했는데요. 이 사탄에 빠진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벌을 받게 되어지는데 어떤 벌이냐면 혹 3년 기근이든지 혹은 석 달 동안 적군에게 패하여 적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아니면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에 사흘 동안 이 땅에 유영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든지. 그런데 다윗은 사람의 손에 빠져서 고생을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손에 내가 벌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전염병으로 사람들이 그 다윗의 인구조사로 인해서 교만해짐으로 인해서 결국 7만 명이 죽습니다. 사탄은요, 이렇게 어질었던 성군이요 철저한 믿음을 가졌던 다윗마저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불순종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이 다윗에 비교해 보면 아, 어떤 생각이겠구나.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에 대한 자만심을 버려야 합니다. 그러다가는 이렇게 사탄의 꾀임에 빠지면 하나님께 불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탄은 항상 우리가 사탄의 사람이 되고자 미혹하고 유혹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우리의 마음이 완고해지지 아니하도록 서로 권면하면서 삽시다. 그리고 참 구원의 확신을 붙든 것을 끝까지 붙잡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하는 하루하루를 우리가 살면서 누구든지 죄의 유혹 때문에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그것을 서로 피차 권면하면서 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시작할 때 주님을 붙잡았던 이 구원의 확신을 어떤 환경 앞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마귀 사단에게 미혹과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견고하게 잡아서 주님과 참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